자, 대봉엘에스 어떻게 됐어요? 손절가 짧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죠? 그쵸? 날아가잖아요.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터치가 끝났고요. 제가 여기 이 구간을 지지하면 어떻게 된다? 여기를 뚫어버리는 상승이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쵸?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했던 겁니다. 언급을. 그죠? 자, 봅시다. 2일 전이죠. 2일 전. 2일 전에 찍어드린 영상이에요. 지난주 금요일에 찍어드렸죠.
충분히 많은 수익이 나왔고, 만약에 혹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16,300원, 16,300원이 손절가, 그 구간 잘 봐라. 근데 제가 이때도 알려줬잖아요. 그죠?
그쵸? 이 구간 정확하죠? 16,378원. 그죠? 딱 요거 두 개 잡아줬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급등 나왔죠? 목표가 설정하고. 그 손절가가 짧아버리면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오늘